매일경제가 전수조사한 결과 저축은행 업계의 순부실채권으로 볼 수 있는 순고정기하여시는 지난해 말 기준 4조 5,515억 원으로 1년 전보다 2.2배나 커졌다. 지난해 말 저축은행 79곳의 연체율은 6.55%로 같은 기간 3.14%포인트나 올랐다. 부동산 경기 침체에 따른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이 건전성 악화의 주요 원인으로 꼽힌다. 작년 말 기준 저축은행의 부동산 PF 대출 규모는 9조 6천억 원이었다. 지난해 말 저축은행 PF 대출 연체율은 전년 말 대비 1.38%포인트 오른 6.94%로 그 증가폭은 전 금융권에서 가장 컸다. 금융당국은 PF 사업장 경제번의 공매를 활성화하는 방안을 내놓고 있다. 금융당국은 다음 달 PF 사업장에 대한 사업성 평가 기준을 세분화하는 방안을 내놓을 방침이다. 대출 원리금이 일정 기간 이상 연체되면 부실 채권으로 분류하고 경공매를 통해 사업장 처분 절차를 진행하는 방식이다. PF 사업 토지 경공매가 연속으로 유찰되면 땅값이 떨어지게 되고 은행들은 떨어진 가격에 맞춰 충당금을 더 쌓아야 해 적극적인 사업장 구조조정이 이뤄질 수 있다. 물론 저축은행 중앙회, 한국자산관리공사 등 유관기관 협조 노력도 뒷받침돼야 한다. 2011년 무려 7개 저축은행들이 영업정지 처분을 받으며 시작된 사태도 적극적인 PF 구조조정이 늦어지면서 터진 위기였다. 아직 최악 사태를 막을 시간은 남아있다. 늦기 전에 당국과 업계의 긴밀한 대응이 절실하다. 핵심 이슈를 요약해서 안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